돼지가 왔어요. 솜 돼지가 왔어요.
솜니블.
간식 먹자. 오세요. 아이고 좋댄다 좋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먹자. 앉아. 이거 줄까? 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응, 자, 맛있게 먹어. 솜이 맛있어요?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몰라요.
에휴, 또 이렇게 줘버리네 간식을. 그죠? 솜아, 이거 돼지 귀야, 귀. 귀 말린 거. 야, 그래도 나름 수제 간식이다, 야. 응? 아유, 아유, 크다. 아유, 튼실하다. 아유, 와. 엄마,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려요. 이 발바닥도 그냥, 응? 핑쿠핑쿠 할 때가 있었는데 얼마 전까지 이리 커가지고. 어잉. 야. 이제 십 개월 들어가는 썸이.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돼지가 왔어요. 솜 돼지가 왔어요.
우리 돼지다. 우리 돼지다. 우리 돼지.
솜이 돼지야.
저기 돼지야.
<laughs> 솜이는 지금 돼지가 돼가요. <laughs> 노래하는 거야? <laughs> 노래? 왔어 왔어. 하, 솜 돼지가 여기로 왔네. 어, 이 뚱뚱이 어떡할 거야, 이 뚱뚱이. 안녕하세요. 솜니블 채널의 니블 마마입니다. 아이고, 지금 여기 여기 보시죠? <laughs> 지금 어, 저희 리은이가 솜이를 이렇게 안고 있는데 요즘에 솜이가 너무너무 살이 쪘어요. 확 찐자! 찐자! 확찐개구나. 확찐견? <laughs> 어, 어, 확 살이 찐 강아지.
확, 확 살이 찐 개.
볼록 나온 배. 빠바바바.
하지 말아요.
어우, 튼실한 이 몸매. 원래 우리 그 솜이를 보고 동물병원에서도 얘는 되게 작을 것 같다. 응? 몸무게도 되게 정말 왜소할 것 같다. 이렇게 다들 봤는데, 어, 지금요 몸무게가 어, 실제로 재보진 않았는데 음, 들어보면 압니다. 안아보면 알죠. 그죠? 묵직하죠?
자기 짬달처럼 가벼워요. 기타처럼 가볍다고요.
천만에 만만에 콩닥. 몸무게 한번 재봅시다.
싫은데요.
얼마 줄 건데?
<laughs> 지금 솜이만 그 체중계 위에 올라가면 이 체중이 안 재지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저랑 솜이랑 올라가서 그 다음에 어, 저만 나중에 몸무게를 잰 다음에 빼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제 몸무게가 공개되잖아요.
저도 공개되잖아요.
<laughs> 아, 그래도 엄마보다 낫잖아. 도와줘.
엄마, 내가 올라가면은 내 몸무게가 공개되잖아.
응? 응. 아, 그렇구나. 또 너도 또 비밀이 있구나. 알겠어. 그러면 엄마가 올라가서 어, 이렇게 앞자리를 지워야 되겠다. <laughs> 자, 올라가 봅니다. 아휴, 정말 이거 비공개로 해야 되는데 이거. 네, 지금 같이 올라가서 몸무게를 쟀고요. 이제는 어, 우리 솜이를 내리고 저만 이제 올라갑니다. 앞자리는 치워주세요. <laughs> 헐입니다. 헐. <laughs> 지금 어, 저랑 같이 잰 몸무게랑 그다음에 저만 잰 몸무게를 빼봤더니 지금 솜이 몸무게가 무려 삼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 삼 점 구. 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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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삼 점 구야, 삼 점 구.
엄마, 그거는 시크릿인데. 응? 아가씨의 몸무게를 밝히면 어떡해요?
아우, 저 배 어떡할 거야? 다이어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영양식을 먹지만 좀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솜아, 우리 다이어트 하자. 다이어트.
다이어트.
너 친구 그 포메라니안들 있잖아. 막 일 점 삼에서 삼 점 일 킬로그램가 평균이래. 어? 암만 커도 삼 킬로그램 정도랜다. 어이? 삼 점 구가 뭐야, 삼 점 구가?
다이어트 하면 스트레스 받는단 말이에요.
야, 너는 다이어트가 필요해, 솜아. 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어, 얼굴은 쪼매나가지고 앞에서 보면 엄청 날씬한 줄 알아. 그러나 이렇게 보면 그냥 어휴, 어휴, 이 살들이, 어휴, 이 털들이 있지만, 야, 지금 살이 어마무시합니다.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이제 군것질 좀 하지 말고, 식탁 밑에 어슬렁거리지 말고, 언니들 먹는 거 그렇게 탐내지 말고 좀 너 사료 먹어. 야채도 먹고 간식만 많이 먹으려고 그래가지고 엄마가 그런 거 아니야. 개는 훌륭하다라는 프로그램을 자주 보고 있는데요. 보면 항상 보호자가 문제입니다. <laughs> 이렇게 솜이가 어, 살찐 이유는 다 저 때문이에요. 알고 있습니다. 사료를 잘 먹을 수 있게 음, 훈련을 하는 게 조금 제가 마음이 약해지다 보니까 자꾸 간식을 주게 되더라고요. 앞으로는 좀, 어, 우리 솜이랑 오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네, 건강식으로, 그리고 조금 살이 조금 덜 찔 수 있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포메라니안이 보면 이 고관절이 약하다 그러더라고요. 뼈도 약하고 비만견이 되면 병원 갈 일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하자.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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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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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뛰자 뛰자 호르르르르르 호르르르르르 뛰자. 좀 뛰어. 움직이시오. 솜이 운동 좀 시키자. 아, 간식으로 유인하기. 오, good idea다.
제가요? 쿠키에 유혹이 있을 거예요.
다이어트. 뭐야, 누워버리는데. <laughs> 누워버리는구만.
나가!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엄마.
어, 던지면 안 되죠. 던지면 안 되죠.
아, 제가 소리보다 빨랐잖아요.
아, 이 솜이보다 안 빨라요.
서마! 서마! 빨리죠? 봐.
옳지. 뛰게 해주세요. 솜이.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쏘리!
언니 혼자 뛰는데? <laughs> 언니 혼자 뛰는데?
우리 쏘마 건강해야 돼. 엄마가 잘할게. 알겠지? 잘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해봅시다. 운동은 뭐니 뭐니 해도 산책이죠. 아이고, 잘 뛴다. 돼지 솜. 앞으로 우리 날씬 솜 하자. 아이고, 복실복실 이쁘니. 안녕. 이모 오빠 삼촌 저 날씬하게 돌아올게요. 안녕.